럭셔리 드라이빙, 신차 구매를 위한 대혁명, 카카오토.
저는 2021년 7월 23일 날 이 차를 구매를 했습니다. 제가 시승기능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이 S클래스를 막 사서 제가 또한 S클래스의 이런 숨어있는 기능들, 꼭 서야 될 그런 기능들에 대해서 제가 영상을 아주 많이 찍었습니다. 그래서 도움이 되셨던 분들도 상당히 많을 거란 그런 생각을 합니다. 처음에 차를 샀을 때와 지금의 승차감은 어떠냐? 허프로 솔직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거의 변함이 없다. 변함이 없고, 처음 차 샀을 때와 3년 후에 엔진의 소음은 어떠냐? 저는 처음 샀을 때와 지금의 소음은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또한 이 승차감은 어떠냐면 인절미, 이 찹쌀떡 있죠? 아주 쫀득쫀득하면서 이 말랑말랑합니다. 이 또한 바닥에서 들어오는 이 소음은 없습니다. 이 노이즈라고 우리가 설명을 하는데, 하체 후리기에서 하체를 한번 저희가 다 뜯었습니다. 2시간 40분에 걸려서 하체를 뜯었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그냥 바닥이 이 평평하지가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나오는 전자파를 잡기 위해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게 막 이상하게 굴고 무슨 산의 계곡처럼 울긋불긋하게 지금 보이시죠? 이렇게 전자파를 다 잡아버리니까 바닥 소음이 아예 전혀 없습니다. 아, 이 차 이러니까 이 벤츠를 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S클래스의 고질병이 뭐냐? 경고등 들어오는 겁니다. 제가 그러니까 21년도에 이 차를 구매를 했을 때 제일 힘들었던 게 뭐냐? 자꾸 경고등이 들어오는 거예요.
내비라든지 어떤 음악이라든지 아무것도 사용이 가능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AS 센터에 금요일날 전화를 했습니다. 전화를 했는데 대응이 아주 웃기고 진짜 자빠졌습니다. 이리 전화해라, 저리 전화해라, 코리아 전화해라. 제가 이리저리 따졌는데, 이야, 우리 일반 고객 같았으면 어쩔 뻔했습니까? 심지어 내가 이렇게 따지는데도, 야, 정말 기가 막히고 이 코가 막힙니다.
한마디로 지랄 염병을 하세요.
제가 이틀 뒤에 이 딜리버리 서비스를 통해서 어제가 한 10시쯤에 이 차를 제가 받았습니다.
벤츠 S클래스는 이 모듈이 쉽게 얘기하면 일반 차들이 한 3, 40개, 이 벤츠는 한 60개, 70개가 달려있다고 합니다. 어드바이저가 얘기를 해줘서 제가 하는 건데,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 경고등이 좀 많이 뜬다고 합니다. 이 승차감은 어디서 많이 느껴지냐면 뭐 10분, 20분 이렇게 운전할 때는 승차감이 좋다, 안 좋다는 거의 느껴질 수는 없어요. 그냥 조금 좋다. 하지만 장거리 운행 시에 야, 이게 벤츠가 이 승차감이 좋구나. 왜? 피로도가 적습니다.
뒷좌석 어떻습니까, 대표님?
뒷좌석은 두말하면 잔소리지.
네네.
너무 편해. 너무 편하고 이 벤츠가 괜히 벤츠가 아니구나.
허프로는 솔직히 얘기해서 디테일 샵도 몇 개 가지고 있고, 그래서 매일 뭐 유리막 코팅 매일 하거나 그러지 않아서 허프로 차는 유독 좋을 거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차 사고 나서 처음에 유리막 코팅하고 지금까지 유리막 코팅 한 번도 안 했습니다. 그리고 손님을 먼저 해줘야지. 손님도 할 시간이 막 빡빡해요. 고객님 차도.
지금 앞에 계신 대표님은 사실상 계약을 해놓고 한 8개월을 기다리셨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도저히 안 돼가지고 제 영상을 어느 날 우연히 보시고 이제 저한테 전화가 오셔가지고 제가 아주 그냥 이 총알 출고를 해드렸습니다.
뭐 계약을 사실상 저도 한 세 군데 이어놨었는데 <laughs> 이제 우연히 이제 허프로님 그 영상을 보고 차가 막 로켓 출고가 되더라고요.
예, 예. <laughs> 아, 그럼요.
<laughs> 대만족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 저 시청자분이신데 이번에 S를 사셨는데 사실 뭐 아시겠지만 굉장히 빨리 받으셨죠?
네네네.
그 상황 좀 설명해 주시죠.
이제 500 정도면 좀 적당하다 싶어서 이제 그쪽이랑 이제 계약은 했었었어요. 사실은.
아, 계약을 했고.
네, 했었었는데, 예, 예, 예.
그냥 마냥 기다리고 계신 거네.
그냥 뭐 6개월 이상 뭐 그쪽에서도 얘기하는 거는 뭐 빨리 알아볼 수 있는 부분이 있으면 알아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가지고 저도 이제 좀 알아보다가 우연찮게 이제 그 대표님 그 유튜브, 예, 유튜브를 좀 보고 나서 굉장히 또 신뢰도 좀 가고 이제 빨리 또 구해준다고 이제 말씀하셨는데 사실은 저는 그렇게, 예, 예, 그렇게 뭐 빨리 될 거라고 생각을 못 했거든요.
마냥 기다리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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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상 보셨구나. 예. 예. 믿지 않았죠? <laughs> 근데 어때요? 현실로 나타나잖아요.
예, 근데 정말 거의 한 열흘 만에 이렇게 또 구해주셔가지고 일 처리할 때도 뭐, 예, 정말 깔끔하게 해주셔서 제가 뭐 놓치는 부분들까지도 다 이렇게 캐치해서 그 부분에서도 또 신뢰가 딱 가가지고 이제 믿고서.
예, 제가 열흘 만에 드리죠. 깔끔하죠?
네, 상세히 설명을 듣고 저도 몰랐었는데 밑에 범퍼라든지 트렁크 밑에 이렇게 긁힘이 많은 곳에 필름도 붙여주시고, 예, 범퍼 밑에도, 예, 범퍼 밑에도 해주시고, 라이트에도, 예, 그렇게 세밀하게 챙겨주셔가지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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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반 밑에도 얘기하셔야지. <laughs> 저는, 예. 예. 저는 그 말씀을 안 하셔도 제가 다 해드려요. 그리고 이 범퍼 밑에가 많이 긁혀요. 그럼 대표님 언제라도 여기는 제 거기 때문에 언제라도 오시면 무료! 100번이고 무료! 썬팅 보증기간 어떻게 되죠?
평생 무료라고 해요.
유리막 코팅 어떻게 되죠?
<laughs> 평생 무료라고 하셨어요.
예, 아, 저는 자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제가 이 매장을 하게 된 이유는 돈을 벌기보다는 제가 이 나간 정말 AS 이런 자긍심 때문에 제가 했습니다. 대표님 어떻게 차를 좀 빨리 받으셨는데 좀 어디 사실 믿음이 갑니까 안 갑니까?
네네. 차를 지금 처음 출고를 하게 됐는데
예.
예, 좀 망설임도 많았고 걱정도 많았었는데 리뷰도 엄청 많이 봤습니다.
예.
예, 송하영 팀장님이 진짜 많이 도와주셔갖고 예, 좀 믿고 맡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차는 한 달도 안 돼서 드렸습니다.
예,
요거 사실 정상 계약하시면 이 다이아몬드 화이트의 베이지는 한 1년 반 정도 기다리셔야 돼요.
그죠.
자, 그리고 뭐 만족도 불만족 이런 거 없으신지요?
아유, 제가 뭐라도 해드리고 싶네요, 진짜.
<laughs> 가족들이 타보니까 가족들이 뭐라 그래?
일단 문 열면 탄성 나오고. 아니 우리 저기 7 시리즈하고 비교해보니까 뒷좌석은 좀 어떤 것 같아?
너무 부드럽고 지금 너무 편해요.
편해?
응.
아 솔직히 얘기해봐. 아 진짜야?
너무 편하고 여기 자리도 다리도 너무 넓고 시트가 너무 부드러워.
편한데?
소파처럼.
어 그래?
7 시리즈보다 나은 것 같은데?
그래?
응.
알았어. 그러면 이따 한번 내가 쫙 밟아볼 테니까 그 느낌을 한번 또 보자고.
네.
아 우리 그 7 시리즈하고 비교해보면 뭐 차이가 확 나?
아, 나는 벤츠가 좀 더 좋은 것 같아. 왜냐면 나는 차에서 많이 자니까 너무 부드럽게 나와서 너무 좋은 것 같은데.
그 정도야?
여보, 나 진짜 벤츠 훨씬 나은데?
그러면 이번 게 어떻게 뭐 7 시리즈
바꾸면 너무 좋겠는데?
벤츠로 바꿔요, 아빠.
어차피 카푸어 될 거 벤츠에 카푸어 돼버릴까 그냥?
네.
와우.
<laughs> 이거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해서.
배짱 판매를 하더라도 사실상 또 이 벤츠만한 차가 없습니다. 이 벤츠를 또 안 탈 수가 없더라고요.
이 벤츠 S클래스의 이 장점인 매력은 도대체 무엇이냐? 차가 너무 부드럽다. 정숙성이 있다. 그리고 이거는 진짜 이 허프로 생각인데 퀄리티가 있다. 먹어준다. 그냥 S 타고 한번 먹어준다. 이거 하나 이 장점이 있어요. 근데 그렇게 불편한 AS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실상 S를 탈 수밖에 없는 이유는 전 솔직히 얘기해서 뭐라고 할까? 그냥 남자의 로망? 그리고 편안함? 뭐 이런, 그리고 자신감? 이런 것이 아닐까 생각을 해요. 제가 왜 이런 얘기를 지금 하냐면, 제가 자동차 영업을 이제 30년 전에 시작을 하면서 제가 무슨 생각을 했냐면, 나는 꼭 성공해서 벤츠 S클래스를 탈 거야. 저는 꿈을 그러니까 이루었죠. 모든 남자들이 다 그렇습니다. 난 돈 벌면 제일 먼저 할 게 뭐야? S클래스야. 딱 이러지? 난 돈 많이 벌면 7 시리즈 살 거야. 아우디 A8 살 거야. 이런 소리 잘 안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 시청자분들은 뭐 저 너무 또 댓글로 욕하지 마시고.